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용기를 내야 할 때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이백이십 장 불길 같은 성령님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불길 같은 성령님 우리 중에 오셔서 주의 영광 보도록 눈을 밝혀주소서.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꾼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허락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용기를 내야할 때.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외람된 제사를 드린 사울에게 주님께서는 블레셋을 무찌르는 명예를 허락하지 않으셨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의 아들 요나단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도구로 선택됐다. 거룩한 자극에 감동받은 요나단은 자신의 무기 담당병에게 적진을 은밀하게 공격하자고 제의했다. 자신들의 목적이 반대에 부딪히지 않도록 그들은 주둔지에서 몰래 빠져나왔다. 선조들의 인도자이신 분께 간절히 기도드리며 그들은 무엇을 증표로 작전 방향을 결정할지 합의했다. 블레셋의 요새에 접근한 두 사람은 적군에게 노출됐고 적들은 조롱하는 어조로 저기 봐라, 구멍에 숨어있던 히브리 놈들이 기어나왔다 라고 말하면서 이리 와봐라, 네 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겠다 라며 그들의 도발에 응징할 태세를 보였다. 요나단과 부하에게 이러한 도전적 반응은 여호와께서 자신들의 계획을 성공으로 이끄신다는 증표로 일찍이 합의한 사항이었다. 두 용사는 블레셋의 시야에서 벗어난 뒤 은밀하고 험한 경로를 택해 벼랑 꼭대기로 올라갔다. 그곳은 접근이 불가능할 듯 싶어 경비가 그리 삼엄하지 않았다. 이와 같이 그들은 적진을 뚫고 들어갔고 아무런 저항 없이 충격과 공포에 휩싸인 보초병들을 죽였다. 하늘의 천사들이 요나단과 그의 부하를 지키며 그들의 편이 되어 싸웠고 블레셋 군사들은 그 앞에서 쓰러졌다.
이 두 사람은 자신들이 인간 사령관보다 뛰어난 분의 감화와 명령 아래 움직였음을 증명했다. 겉으로 볼 때 그들의 모험은 무모하고 군법에 위배됐다. 그러나 요나단의 행동은 인간적인 무모함에서 비롯되지 않았다. 그는 자신과 무기 담당병의 힘을 의지하지 않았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사용하신 도구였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양희원, 현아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차오양 과기대학 캠퍼스 선교를 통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 요나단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진 사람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지요. 우리의 믿음이 마치 요나단과 같이 일상 가운데서 얼마나 역동적인 실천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은 아버지와 아들의 대조된 모습을 면밀히 기록하였습니다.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던 아버지와 그 사실을 깨닫고 용기를 냈던 아들의 모습. 선임 왕이었던 아버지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겠죠. 더 큰 문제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백성들까지도 하나님과 멀어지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과 같이 죄를 짓게 하였죠. 그러나 요나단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알게 하였던 영적 리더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것을 믿고 있었고 용기를 내야 할 때에 용기를 냈었던 사람이었죠. 결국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믿음이 그의 용기까지 귀결되었던 것입니다. 점점 세속화되어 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기독교를 향한 불신과 혐오의 시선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용기를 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를 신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일상의 삶에서 많은 것들을 타협하고 조금은 불안한 신앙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요나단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기억할 수 있는 청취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용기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고 말할 수 있는 믿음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우리가 용기의 길을 걷도록 주님께서 명령하신다는 것은 그 길을 넉넉히 걸어갈 수 있는 넘치는 은혜가 준비되어 있다는 약속, 약속이라는 것을 떠올릴 수 있는 모든 청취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스스로의 상태를 발견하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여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재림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용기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사 우리의 일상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